마지막 한 해만을 남겨두고 있는 펜트하우스 시즌2입니다. 토요일 방영된 12화에서의 진분홍의 모습은 평범해 보이지 않았는데요. 진분홍의 복수의 화살은 주단태가 아닌 천서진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왜 천서진에게 복수를 하려 했고 왜 은별이를 통해서 복수를 하려는 걸까요? 펜트하우스 시즌2에서 진분홍에 대한 추측들을 살펴보면 주혜인의 친모일 것이다, 죽지 않고 돌아온 양집사일 것이다 등등 많은 추측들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러한 추측들이 사실이라면 진분홍의 복수의 대상은 천서진이 아닌 주단태여야 더 자연스러워 보이겠죠. 하지만 그녀에게 복수의 대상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천서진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그녀가 천서진을 향한 복수에 은별이를 이용하려는 것을 보면 왠지 사연이 있어 보이죠. 펜트하우스의 주된 내용은 사이코패스들의 대환장 파티도 있지만 청하예고를 다니는 아이들과 학부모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심수련과 민설아, 그리고 오윤희와 배로나, 강마리와 제니 등 아이들을 통한 부모의 욕심의 끝을 보여주는 드라마입니다. 진분홍의 복수에도 그녀의 자식이 관련돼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등장인물뿐만이 아닌 진분홍의 자녀라는 가상의 인물을 등장시켜 추측해보았습니다. 진분홍에게는 자식이 있었고 천서진으로 인하여 죽음 또는 그에 상응하는 상황이 생겼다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진분홍의 복수의 대상은 천서진이 되었고 자신의 자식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천서진의 딸인 은별이를 이용해 복수를 하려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진분홍의 행동을 생각해보면 천서진에게 직접적인 행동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그전까지는 은별이를 자신에게 의지하게 만들기 위한 행동들이 주였습니다. 은별이가 석훈이를 좋아하는 것을 알고 둘 사이의 비밀을 지켜주고 은별이가 학업 스트레스를 받을 때 케어해 주었던 인물도 엄마인 천서진이 아닌 진분홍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천서진이 섀도우싱어로 오윤희를 고용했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은별이에겐 엄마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졌고 그에 따라 은별이는 진분홍에게 더욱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런 상황들은 진분홍이 은별이를 통해 천서진에게 복수를 하기 위한 시작이었고 신경안정제를 지속적으로 복용시켜 은별이가 약에 의존하게 되었으며 청하예술제 당시에도 신경안정제를 과다 복용한 은별이가 환영을 보고 로나를 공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을 통하여 단순히 로건에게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주단태와 천서진을 향한 복수를 도와주는 인물뿐만이 아니라 진분홍 본인 역시 어떠한 목적이 있는 인물로 보이기도 했죠. 이번 12화에서는 천서진이 경찰에 잡혀갈 때 대놓고 천서진에게 이빨을 드러낸 그녀였는데요. 진분홍 그녀의 복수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녀의 최종 목적은 천서진에게도 자식을 잃은 고통을 똑같이 안겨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기도 한다는 거죠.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번 시즌2 7화에서 은별이가 로나를 죽였다는 죄책감에 힘들어하고 있을 당시 천서진이 은별이에게 수면제를 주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장면에서 나왔던 배경음악이 두 모녀의 앞날을 암시한다는 예측이 있었는데요. 그 장면에서 나온 배경음악은 모차르트 오페라의 돈 지오반니 아리아, 그대가 나를 만찬에 초대하여 라는 뜻을 가진 곡입니다. 노래 가사는 잘못을 뉘우치길 거부하고 끝까지 맞서다 결국에 외마디 소리와 함께 불 속에 떨어진다는 내용인데요. 해당 곡이 담고 있는 내용을 이들의 상황에 대입해보면 마치 죄를 뉘우치지 않고 자신의 딸을 위해 증거를 인멸했던 천서진의 끝을 예고한 건 아닐까요? 하지만 진분홍의 복수의 시작이 자신의 아이 때문이었다면 그 불 속에 떨어질 인물은 천서진이 아닌 은별이가 될 가능성도 있겠죠. 아마도 천서진에게 복수하는 방법으로 은별이가 사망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신의 범행들이 밝혀져 천서진은 결국 은별이 곁을 떠났습니다. 그로 인해 은별이의 곁에는 진분홍이 남았죠. 그렇게 자신의 부모를 모두 잃은 은별이는 자신을 돌봐주는 진분홍에게 더욱더 의지할 것으로 보이고, 그런 진분홍조차 자신을 이용하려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더 이상 버티지 못한 은별이는 돌이키지 못할 선택을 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펜트하우스에 등장하는 아이들 중 멘탈이 가장 약했던 은별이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이 기댈 곳이 없다는 사실에 누구보다도 힘들었을 은별이가 스스로 자신의 생을 마감하게 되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천서진이 더욱더 몰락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비로소 진분홍의 복수가 완성되는 것이죠. 시즌2에서 주단태에게 배신당한 천서진은 오윤희와 손을 잡고 주단태의 몰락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함정을 만들어 천서진을 주단태와 함께 몰락시켰죠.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천서진의 몰락을 예상해 봤을 때 은별이의 죽음이 펜트하우스 시즌3를 끌고 갈 주된 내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1에서는 민설아의 죽음으로 시작되었고 시즌2에서는 로나의 죽음으로 극의 전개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즌3에서는 은별이의 죽음을 통해 천서진이 어떤 방법으로 로건, 심수련 일행에게 복수의 칼을 꺼내어 드는지 그것이 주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반전에 반전을 더하는 펜트하우스가 이제는 반대로 악역이 복수를 하게 만드는 상황까지 만드는 건가? 정말 여러가지 의미로 대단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13회, 단 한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펜트하우스 시즌2인데요. 펜트하우스 시즌3는 6월에 방영이 예정되어 있고 한 주에 1회 방영으로 우리의 애간장을 더 태우게 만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소중한 이번 주 마지막 회 13회를 기대해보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